네, 어, 그래 한번 해보자. 아, 마지막 곡인데. 아, 그 뭐지? 저, 아 이거 뭐 친구들한테 종종 하는 얘기인데, 어, 왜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됐지? 내가 몇 살이지? 이런 얘기를 맨날 하거든요. 여기 있는 사람도 똑같겠죠? 뭐 이십 대가 있고 십 대도 있나? 십 대 있어요? 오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진짜, 진짜 재밌을 때니까 아주, 야, 네가 진짜, 네가 여기 최고야, 너가. 너가 다 가져서 진짜로 더 놀고 그냥 미친 짓을 하고 다치지는 말고. 어, 근데 시간이 너무 빠르고 울 준비 전혀 안 하고 있고, 시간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이번 앨범을 썼다 보니까 시간의 힘이 어떻게 나왔어요, 이렇게 이 노래가. 근데 여자친구는 이제 제 와이프죠, 전. 어, 반응이 제일 좋구나. 네, 우리 고마워. 와이프 진께서는 이 노래가 제일 좋다. 어. 이 노래 가사를 들었을 때 울었던 것 같은데. 음. 그래서 소중하잖아요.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. 만약에 영원히 살 수 있었다면 이런 앨범 안 만들었겠죠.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열심히도 안 했을 것 같아요. 영원히 살 수 있었으면. 근데 여전히 저는 실수도 하고 시간을 허투루 쓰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이제부터 열심히 살고 시간을 좀 소중하게 쓰고 놀 때는 놀고 또 민첩한 하루 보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시간의 힘을 끝으로 저는 가볼 거예요. 뭐 아무튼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. 일단 공식적인 마지막 곡 시간, <laughs> 시간의 힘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그 시절의 사랑 돌아보면 나를 스쳐간 바람 꿈속에 나는 남자 필요했던 건 성숙한 사과 빙글대는 계절 여전히 아쉬움 가득한 새벽 내 밀어냈던 채점 내 머릿속 가득 찬 생각 우주를 건너 새들은 알까 시간을 강력한 비밀을, 시간이 떨어지는 이유를. 사랑은 공짜, 우정은 소자. 나만의 철학은 너무 귀여워. 나 달력에 침을 뱉고 시합은 계속 이어지네. 나를 괴롭힌 건 시간의 힘, 뒤에서 찌르는 압정. 너무 많이 굴복해서 무릎 아파. 허튼 짓 고인 자존감의 상처. 내 자리 숫자가 내 하루를 망쳐. 이러지도 저러지도 자주 내가 미워져. 내 여자랑 밥 좀 편하게 먹게 해줘. 내 꿈이라도 꾸게 해줘. 화를 내던 날 소름 돋게 한 건 시간이란 놈이 가진 뒷모습. 어쩌면 난 너를 따라갈 뿐 넌 앞에 서서 나를 이끌어줘. 넌 나의 무기, 넌 나의 약, 넌 나의 약점이자 신비로운 마력. 환상의 짝꿍, 내가 얻은 모든 건 널 쏟아부었기 때문에 더욱 반짝이는 거야. 난 네가 미워, 널 갖고 싶어, 안아주고 싶어. 우리 할머니 뺏어가 널 때려주고 싶어. 엄숙한 시간의 규칙, 되돌릴 수 없음 오늘부터 소중히. 난 널 이용해 쉬어 다시 너 때문에 지쳐. 증오와 집착이 번복돼서 아주 미쳐. 나의 템, 나의 비바람, 세상의 지배자. 나 그대로 살던 나를 괴롭히고 시간의 힘, 뒤에서 찌르는 압정. 너무 많이 굴복해서 무릎 아파. 허튼 짓 고인 자존감의 상처. 내 자리 숫자가 내 하루를 망쳐. 이러지도 저러지도 자주 내가 미워져. 내 여자랑 밥 좀 편하게 먹게 해줘. 내 꿈이라도 꾸게 해줘. 지금까지 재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